교사가 교사에게 전하는 실전 노하우. AI 비서 나도 좀 써보자. AI 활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초보도 쉽게 다룰 수 있는 AI 도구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Askup, 두 번째는 클로바노트, 세 번째는 Brisk 티칭입니다. 에이아이에 대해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렵고 낯선 것이라는 이미지가 있죠. 좋아 보이지만 어려운 것, 써본 적이 없는 것, 그리고 나와는 거리가 먼 것. 하지만 에이아이는 잘 사용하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보조교사로서의 역할도 하고 수업과 업무 비서로서의 역할도 합니다. 처음 우리에게 스마트폰이 도입되었을 때 많이 낯설으셨죠? 하지만 지금은 스마트폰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사이가 된 것 같이 에이아이도 지금은 낯설 수 있지만 조금 더 활용해 보시고 익숙해지시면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가 될 겁니다. 오늘 부담감은 내려놓으시고 세 가지 AI 도구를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것은 Askup인데요. Askup은 카카오톡으로 이용 가능한 간편한 AI 챗봇입니다. 지식 답변, 문서 처리, 번역, 코딩, 이미지 생성 등의 기능이 있고요. 현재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으로 유월까지의 자료가 업데이트 있어서 가장 최신의 자료라고 할 수는 없지만 대신에 그만큼 간단한 기능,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이 정말 간단한데요. 카카오톡에서 채널을 추가한 후에 대화로 원하는 작업을 요청하면 끝입니다. 실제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카카오톡을 실행하신 후 가장 상단에 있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해서 Askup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채널 추가를 할 수 있는데요. 채널 추가를 하면 바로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Askup의 사용 방법은 직접 Askup한테 제가 물어봤는데요. 뭐, 무엇이든 궁금한 걸 질문하면 대답을 해주고 한국, 한국어, 영어, 일본어 세 가지를 지원하기 때문에 뭐 일본어로 번역해줘 하면 번역도 해준다고 합니다. 이미지를 올리면 이미지를 분석도 해주고 구글 검색 결과를 알려주거나 웹페이지의 내용을 요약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작업을 실제로 지시해봤는데요. AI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고 이렇게 생성한 AI 이미지를 바탕으로 시를 한 편 써봐라 했더니 왼쪽에 있는 이 고양이 그림을 가지고 시도 직접 써줬습니다. 또 최신 정보를 검색하고 싶으시면 따로 뭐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으로 정보를 검색해줘 라고 지시하면 최신 정보 검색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Askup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저희에게도 그리고 학생들에게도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는 AI 도구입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건 클로바노트인데요. 클로바노트는 네이버에서 개발한 AI 음성 메모 앱입니다. 실시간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 주는데 특히 참가자의 각각의 목소리를 분석해서 인물별로 음성 기록을 보여준다는 점이 유용합니다. 또한 텍스트를 편집하고 검색하고 공유할 수 있는데요. 텍스트 파일이나 한글 파일 등 다양한 공유가 가능합니다. 또 녹음된 내용을 에이아이가 요약해주기도 하는데 한 달에 십오 회까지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쓰면서 십오 회 이상 써본 적은 없어서 충분한 수치였습니다. 사용 방법은 선생님께서 사용하시는 스토어에서 클로바노트를 다운받아서 설치하신 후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녹음을 하거나 파일을 업로드하면 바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건 제가 저, 저희 전학공 선생님들과 함께 대화한 내용을 기록하고자 클로바노트를 활용한 예시인데요. 총 사십사 분 동안 나눈 이야기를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주요 키워드를 뽑아주기도 하고요. 맨 처음에는 참가자 일, 참가자 이 이런 식으로 목소리를 분석해서 클로바노트에 제공이 되는데 참가자를 꾹 눌러서 뭐 이 선생님, 김 선생님 이렇게 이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또한 텍스트도 마찬가지로 오타가 간혹 있습니다. 한국어에 대한 인식이 뛰어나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문제없이 인식을 하는데 주변에 좀 소음이 있다거나 한 경우에 오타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꾹 눌러서 텍스트 편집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 유용한 기능은 음성 기록한 기능 옆에 메모 요약 탭이 있습니다. 이 대화의 주요 주제를 몇 가지 꼽아서 보여주기도 하고요. 또 신기한 기능은 에이아이가 우리의 대화를 바탕으로 이제 우리가 다음에 해야 할 일은 무엇일지 몇 가지 추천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간대별로 단락별 요약을 해줘서 이 시간에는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엔 이런 얘기로 넘어갔다 하는 전체 흐름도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업무 처리하실 때 회의 장면이나 전문적 학습 공동체 회의 결과를 활용하실 때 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학생들과도 구술평가 혹은 모의 면접, 면접 연습 상황 등에서 두루 활용하실 수 있는 유용한 어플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것은 Brisk 티칭인데요. 이 Brisk 티칭은 앞서 보여드린 두 가지보다는 조금 처음 활용하는 방법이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알아두시면 더욱 활용법이 무궁무진한 그런 기능, 그런 AI 도구입니다. 이름에서도 보실 수 있듯이 선생님들의 그 수업 등을 지원해주기 위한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요. Brisk 티칭은 구글 크롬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학생들의 글쓰기 피드백도 제공할 수 있고 수준별 예시 답안 생성도 가능하고 유튜브 영상을 요약해서 피피티나 수업 지도안, 학습지, 퀴즈 등을 제작해주기도 합니다. 사용 방법은 피씨에서 크롬에 접속하신 후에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맨 처음 한 번만 설치해 주시면 화면 상단에 아이콘이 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Brisk 티칭 아이콘을 누르기만 하면 바로 실행이 가능합니다. 몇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글쓰기 피드백 제공인데요. 학생들이 이렇게 온라인으로 글쓰기를 한 것이 있으면 상단에 Brisk 티칭을 한번 실행하는 걸 누르면 하단에 아이콘이 떠 있게 됩니다. 피드백 제공을 눌러볼게요. 그런 다음 한국어로 설정을 해주고 피드백하는 기준을 선생님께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학년을 이게 서양 기준이라서 저희로 치면 중학교 삼 학년이면 구 학년으로 지정을 하고 Briskit을 누르면 교사가 제시한 기준에 따라 학생의 글쓰기 피드백을 에이아이가 직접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소설적 표현이 조금 좀 더 흥미롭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에이아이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봐라. 인물의 특성 묘사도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더 세부적으로 해봐라. 자아 성찰하는 모습 좋은데 너무 추상적이니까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써봐라. 하면서 학생의 글쓰기에 피드백을 제공해줍니다. 물론 최종적인 확인은 교사가 해야 하는 것이 맞지만 학생 수가 많은 상황에서 교사가 일일이 모든 학생의 글을 여러 차례 피드백해주기란 어려운 상황이죠. 그럴 때 보조교사로서의 역할, 일 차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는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찬가지로 쓰기 과제 제시할 때 학생들에게 예시 답안을 생성해서 학생들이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글을 작성해줘. 그리고 학생의 수준에 따라 기대치를 충족한 글을 작성 혹은 수정이 필요한 글을 작성해줘 라고 요구를 한다면 지금 첫 번째 보여드리는 건 기대치를 충족한 글이고 두 번째는 보시다시피 말투나 길이도 좀 부족함이 보이죠? 이렇게 기대 이하의 작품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저는 모범 답안보다도 기대 이하로 설정한 작품이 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면 학생들에게 이렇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피드백 제공 화면인데요. 학생들에게 보여주면서 고칠 권리는 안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표현하지 말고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너희도 글을 쓸 때 좀 더 명확하게 써야 입장이 분명해진다 라고 알려주면 아이들이 글쓰기를 할 때 좀 더 어떻게 써야 되겠다는 그림이 뚜렷하게 그려질 것입니다. 또 모든 정보가 다 중요해요 보다는 구체적으로 논리적으로 특히 어떤 정보가 중요하다, 너희도 이런 식으로 써봐라 하면 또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 외에도 만들기에 다양한 생성 기능이 있는데요. 퀴즈나 프레젠테이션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활용하는 방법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께서 필요하신 유튜브 영상을 하나 띄워두신 후에 Brisk 티칭을 실행하게 되면 마찬가지 언어 설정, 학년 설정, 그리고 수업 시간을 설정한 후에 Briskit을 누르면 사십 분 수업 계획을 짜줍니다. 도입 몇 분, 그리고 중간 전개 몇 분 이런 식으로. 물론 이것도 선생님께서 최종적으로 한 번 더 확인하실 필요는 있지만 가끔 아, 동기유발을 해주고 싶은데 아이디어가 마땅치 않다 이럴 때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일단 밑바탕을 한번 그려놓은 후에 수정하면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적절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레젠테이션 생성도 가능합니다. 학년과 총 열 장의 슬라이드로 만들어줘. 디자인은 이렇게 해줘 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직접 프레젠테이션도 만들어줍니다. 이미지도 에이아이가 또 적절히 넣어주는데요. 마찬가지로 교사의 최종적인 확인과 편집이 필요하겠지만 저는 이럴 때 유용하더라고요. 지금 가장 오른쪽 아래의 화면을 보시면 여러분의 이름에는 어떤 음운들이 사용되었나요? 와 같이 학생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활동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기에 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 퀴즈 생성도 가능한데요. 뭐 스무 개의 질문을 만들어줘라 라고 입력을 하면 몇 가지를 제시를 해주는데, 다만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이제 국어과에서 음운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오타로 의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교사가 한 번 더 확인을 할 부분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는 것은 또 업무 경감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AI 도구 활용으로 수업 준비와 업무 효율화를 이루어낼 수 있는 방안을 몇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물론 교사의 최종 점검은 필수이지만요. 이렇게 수업이나 업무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에너지를 아낀 만큼 그렇게 교사가 아껴둔 시간과 에너지를 학생들에게 더욱더 정서적으로 지원하고 한 번 더 눈을 맞추고 한 번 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곳에 활용할 수 있으니 정말 유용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께서도 에이아이가 많이 어렵고 낯설게 느껴지시겠지만 이번 기회에 한번 활용해 보셔서 수업과 업무 경감에 도움이 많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